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입니다. 여기는 사택 아파트예요. 이제 이 사택 아파트에 제가 있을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 강원도 전원주택 이사가요. 제가 강원도 전원주택 가서 사는 곳은 아니고 집 없는 사람, 어디 갈 데 없는 사람, 가족이 없는 사람, 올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 마음이 정직한 사람, 인간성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만 지금 모셔다 놓고 있어요. 공동체 생활이에요. 여기는 아파트 사택인데 눈이 와가지고 <laughs> 제가 아직 철이 덜 들었나 봐요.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눈 구경하느라고 눈, 눈이 오니까는 마음이 소녀처럼 열세 살, 열다섯 살 소녀처럼 마음이 좋으네요. 기분이, 기분이 좋으네요. 눈이 와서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는 우리 경비실이에요. 여기는 우리 아파트 앞인데 물이 흐르는데 물이 깨끗한 물이에요. 더러운 꾸정물이 아니에요. 깨끗한 물이 이렇게 흘러요. 와, 오늘 눈이 와서 너무 기분이 좋으네요. <laughs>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왜 큰일 났냐면은, 아니, 전원주택을 하나님이 장로님 부부가 정성껏 지어가지고 십일조로 최순애한테 줬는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등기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 이름으로 등기하면은 저는 건물이 여러 개라서 세금이 많이 나가서 다른 사람 이름으로 등기하려고 막 애쓰는, 애쓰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기는 했는데 참, 참 오늘 큰일 났어요. 정말 마음의 근심 걱정이 제가 가득해요. 왜 최순애가 마음의 근심 걱정이 가득하고 큰일 났냐 하면은 그 이유는 오늘이 영하 십이 도예요. 근데 노숙자들도 추운 데서 자요. 아우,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사람들 춥겠어요. 그것 때문에 근심이 되고 그것 때문에 큰일 났다 그거예요. 다른 게 큰일 난 게 아니고. 어떡하면 좋아요.
영상 찍고 다시 또 은행으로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 한 사람당 오만 원씩만 주면은 연숙 얻어가지고 두세 명이 들어가서 잠자고 뜨끈뜨끈한 물에 목욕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러는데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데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고 지금도 뜨거운 물에 아파트 목욕탕에서 목욕탕 찜질방은 못 가요. 안 가요. 이제는 안 가요. 안 가고 집에 아파트 목욕탕에서 뜨거운 물에서 목욕하고 이렇게 좋은 침대에서 잠을 자고, 아우 참 하나님 보시기에 미련, 미안한 거예요. 내가 어린 시절에는 나도 노숙자고 고원에서 뛰쳐나와가지고 나도 길바닥에서 잤고 나도 영하의 날씨에 박스 깔아보고 잤는데 그 사람들 마음을 잘 알죠. 이제 지금 아침 몇 시냐? 아침 아홉 시? 아홉 시냐? 아홉 시 조금 넘었냐? 이제는 은행문 열었으니까는 은행으로 달려가야 될 것 같네요. 이제 그만하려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 마음이 괴로워요. 노숙자를 도와주면은 내 마음이 기쁘고 즐거운데 이 추운 날에 영하 십이 도, 오늘 영하 십이 도. 근데 노숙자들이 길바닥에서 그냥 자라고 내팽개치면은 제 마음이 괴로워요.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마음이 고통스러워요. 근데 그분들한테 오만 원씩 나눠주고 연식에서 주무시라고 그러고 그러면은 제 마음이 기쁘고 근심 걱정 없어요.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일 거예요. 왜냐면 내가 노숙자 생활 해봤잖아요. 어린 시절에 열두 살에 고아원에서 나와가지고 밥이 없어서 개밥 먹어가면서 그래도 자수성가해서 지금은 공주처럼 여왕처럼 사는데 이제 자수성가해서 공주처럼 여왕처럼 사니까 그분들을 내가 돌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기네요. 나도 모-, 나도 내 마음 몰라요. 그냥 하나님의 감동 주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후원금 해가지고 노숙자들 오만 원씩 나눠주는 거 돈다발 영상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하니까는 해당이 안 되는 사람, 예수를 안 믿는 사람, 악질, 전라도 개목사, 전라도 개목사들, 전라도 제비 목사들, 도둑질이나 하고 강도질이나 하고 남 속이고 위선, 위장, 사람들한테는 선한 척, 착한 척, 의로운 척 가면 쓰고 사는 그런 것들이 자꾸 돈 달라고 손바닥 내미니까는 이제는 돈 그거를 영상을 찍지 말아야 되겠어요. 찍어가지고 어 저기 어 올리지 말아 올리지 말아야 되겠어요. 어, 유튜브에 올리지 말아야 되겠어요. 어저께도 어떤 남자 목사가 자기 마누라가 자궁암 걸려서 힘들다고 병원에 뭐 입원해야 된다고. 아, 그거하고 나하고 자궁암 걸린 거하고 나하고 뭐 상관 있어. 자궁암은 다수의 사람들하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몸을 갖다가 개처럼, 미친 개처럼 몸을 여기저기 굴리니까는 세균이 옮아가지고 자궁암 걸리는 거지. 한 남자와 한 여자만 그렇게 잠자리를 하면은 절대 자궁암 안 걸려요. 그거는 세균, 죄를 지으니까 죄의 값을 받는 거야. 죄를 지으면은 반드시 반드시 벌을 받아요. 근데 나보고 병원비를 갖다가 달래. 내가 미쳤나? 지가 깨끗하게 살았어 봐. 지가 인생을 깨끗하게 살았어 봐. 그런 더러운 병에 걸리냐고. 자궁암 그건 아주 추하고 더러운 병인데 별거를 다 별거를 다 보겠어. 어떤 인간은 자기는 죽었다 깨나도 예수는 못 믿겠대. 성경은 안 믿는데 불경을 좋아하고 절에 다니고 무당 불러다가 구슬해야 되니까 굿값을 나한테 달래. 아유, 별 미친 인간들 많어. 그러면서 후원을 해달래. 지금 문제가 심각해가지고 굿을 하면은 문제가 싹 다 해결한다고. 별 인간 다 봤어. 어떤 거는 또 어떤 개목사는 전라도 개목사인데, 아니 좌우지간 한마디로 얘기해서 해당이 안 돼요. 해당이 안 돼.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한 번도 얼굴 본 적도 없어. 안 내가 지네들 쌍파대기도 모르는데 내가 후원을 해줘. 최순애가 부흥회 다닐 때 와서 은혜를 받기를 했어. 최순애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기를 했어. 지네들이 나를 초청을 했어. 뭐를 했어. 최순애를 부흥 강사로다가 초청해가지고 삼천 명, 오천 명 모이는 교회 그 성도들, 그런 사람도 도와주기도 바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의 축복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마음에 최순애 마음에 감동이 되는 곳, 선한 곳, 영혼 살리는데, 영혼 구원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살려고 살려고 올바르게 살려고 애쓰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고 하나님 잘 믿으려고 애쓰는 분들한테 다 후원이 가게 해주시고 쓸데없는 곳, 헛된 곳, 악한 곳에, 더러운 곳에 사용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와, 눈이 벌써 이렇게 쌓였네요. 너무 좋으네요. 어, 이 차는 왜 여기 서 있어? 우와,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이제 저기 너무 멀리서는 송전탑이 보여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아멘, 할렐루야. 여기는 우리 교회 성찬 장로교회 우리 교회 사택 앞입니다. 여기는 아파트고요. 여기 우리 사택이 아파트예요. 여기 사택 이렇게 아파트에서 살아요. 이제 사택에 여기 아파트에 올 날도 며칠 안 남았어요. 강원도 갔다, 제주도 갔다, 아프리카 갔다, 필리핀 갔다, 이 집 갔다, 저 집 갔다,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이제 그러고 살아야 돼요. 왜냐면은 공동체 생활을 하거든요. 제주도의 건물 새로 산 것도 공동체, 강원도에 공짜로 하나님이 주신 전원주택도 공동체. 와, 눈이 많이 오네요. 와, 건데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이게 눈이 쌓인 거야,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어, 눈이 나무의 가지에 이렇게 쌓였네요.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어, 눈이 이렇게 많이 와요. 눈이 예쁘게 예쁘게 많이 내리네요. 여기도 눈이 이렇게 소복하게 쌓였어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여기는 한 번도 안 지나간 발자국이 전혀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아래로 내려가면은 개울이 있어요. 개울이. 제가 최순애가 첫 발자국. <laughs> 기분 좋아요. 최순애가 오늘 뽀도독 뽀도독 소리 내고 발자국이 하나도 없는데 최순애 발자국 처음이네요. 눈이 온 발자국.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예, 여기는 최순애가 몇 달에 한 번씩 오는 사택 아파트입니다. 맨날 비어 있어요. 사람이 살지를 않고 가끔 가다가 제가 노숙자들 모시고 와서 단체로다가 재우기도 하고 그러는 공동체, 공동체 아파트. 가끔가다 노숙자들 몇 분 모시고 와서 목욕시키고 재우고 몇 달에 한 번씩 오는 사택입니다.